네, 어서오세요. 네, 어서오세요. 시장은 상승 중입니다. 아침에 좀 강하게 밀렸었죠. 아침에 조금 공포감을 느낀 분도 있을 거예요. 코스피 코스닥이 1% 넘게 강하게 하락이 나왔었죠. 시장이 강하게 저 정도면 급락인데 어쨌든 강하게 급락하다가 지금 쭉 올라오고 있습니다. 시장이 상당히 강해요. 강력한 시장이고 외국인이 선물도 지금 거의 6,400억 정도 매수하면서 시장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시장이 고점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좀 강하게 급락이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제가 지겹게 말씀을 드렸죠. 시장은 고점이고 미국 증시도 그렇지만 국내 증시도 언제든지 급락이 나올 수 있다고 계속 말씀드렸죠. 근데 그런 게 이제 그런 얘기를 했고 제가 그렇게 급락이 나오면 주식을 매수할 기회다라고 제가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 아침에 급락이 나왔을 때 한 2,500 좀 넘게 샀어요. 내가 말하는 대로 저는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일부의 분들은 이제 시장이 밀리면 힘든 거지. 근데 힘들면 주식 비중을 좀 줄이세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아니, 좀 부탁을 할게. 그러니까 힘들면 줄여. 능력보다 주식을 많이 들고 있으니까 힘든 거잖아. 그러니까 좀 줄여. 나는 아침에 급락 나왔을 때 주식을 좀 사보자 하고 약간 나는 좀 즐거움을 갖고 주식을 매수했는데 공포감을 느끼면 좀 파세요. 주식 줄여. 지금 다 좀 정리해. 그게 뭐가 무서워. 아니, 돈 많이 벌었잖아. 솔직히 돈 많이 벌었죠. 저는 올해 돈 많이 벌었어. 그래서 왜 공포감을 느끼고 왜 찡찡거리는지 모르겠어. 그런 티도 내지 마. 어쨌든 전반적 상황 말씀드리면 미국 증시는 혼조세 마감, 나스닥은 신고가, 돌파했습니다. 어쨌든 미국 증시가 강해요. 근데 언제든지 급락할 수 있고요. 그런 거를 생각하고 매매를 해야 돼요. 뭐 지금 다시 또 올라오잖아. 제가 보기에 그 시장이 한참 더 올라갈 거라고 말씀드리고 있죠. 제가 보기에 뭐 미국 증시도 뭐 급락할 수 있지만 일단 국내 증시 상황을 보면 전 시장이 추가적으로 계속 올라갈 거라 봅니다. 뭐 이유는 이재명이 유동성 공급을 계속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15만 원 받았죠? 15만 원씩 받았는데 그거 돈 쓰고 있잖아. 다 쓰신 분도 있겠지만 그것뿐만 아니라 계속적으로 유동성을 공급하고 부동산 자금을 줄이고 주식시장에 돈이 들어오기 때문에 주식시장이 올라간다. 주식 비중을 그래서 많이 들어간다. 그런 얘기를 계속하고 있고, 하락장이 나오면 제가 기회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런 얘기 계속하고 있는데, 그런데도 시장이 조금만 밀리면 무서우면 주식 비중 줄이세요. 근데 다 올라오잖아. 아침에 살짝 밀렸다가 다 올라오죠. 어쨌든 기본적으로 뜨거운 국장이고요. 오전에 강하게 시장이 급락하다가 지금 상승 전환 추가적으로 계속 올라가고 있고, 빚내서 지금 주식을 투자하는 개미들이 상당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부분도 일단은 빚내서 투자하는 애들은 주식을 잘 못하잖아. 그런 애들 뭐 아무 생각 없이 막 위로 쏘겠지. 뭐 그런 이유로 주식시장이 좀 더 올라갈 수 있다. 뭐 그런 부분 말씀드리고, 물론 빚내서 투자하는 사람들의 미래는 뭐 정해져 있어. 어쨌든 기본적으로 언제든지 그 급락장이 나올 수 있다. 급락은 매수 기회다. 그 생각을 계속 좀 해주세요. 부탁을 드립니다. 다만 쫄리면 주식 비중을 좀 줄여. 자기가 돈 많이 벌고 좀 주식 비중 좀 안전하게 줄여. 저도 뭐 현금 비중 제 자체적으로 좀 많이 늘려놨다고 했죠. 근데 저는 좀 현금이라면 다 베팅해도 된다고 생각해, 기본적으로. 하지만 어느 정도 여유 자금은 좀 남겨두고 주식 강력 베팅을 추천하고, 그리고 뭐 알래스카 LNG 프로젝트 관련 주가 계속 급등 중이죠. 근데 추가 상승 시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상한가 갔으면 좋겠다. 오늘 상한가 가면 다 수익권 도달하겠죠. 이게 솔직히 저는 이 종목이 엄청난 상승이 나올 줄 알았는데 강하게 한번 밀렸었죠. 근데 오히려 그 밀릴 때 글쎄. 근데 어쨌든 그때가 또 기회라고 봤어야 되는데 저는 이제 뭐 반등시 다 정리는 할 겁니다. 이게 속임수일 수 있는데 근데 내가 속는 건가? 근데 어쨌든 얘도 엄청난 상승을 기대하고 접근했던 종목인데 실적이 좀 개판이고 회사 측에서도 자신감이 없어 보이는 느낌이 있는데 그게 저를 속이는 거일 수 있겠지만 뭐 기본은 그 알래스카 관련주 뭐죠? 우양씨는 올라가면 정리할 거야. 그리고 냉동김밥 1위. 냉동김밥이 해외에서 인기가 많다고 하던데 그 거의 뭐 불닭볶음면 수준으로 냉동김밥. 근데 불닭볶음면은 약간 건강에 안 좋겠지? 그렇게 매운 거 먹으면, 저는 매운 걸 아예 못 먹어서 아예 매운 거는 못 먹어. 저는 신라면도 매워. <laughs> 신라면도 매워가지고 잘 못 먹거든요. 불닭볶음면 건강에 좀 안 좋지 않나? 근데 냉동김밥은 냉동기랑 좀 안 좋나? 근데 김밥이 어쨌든 중국이나 뭐 미국이나 이런 데서도 굉장히 잘 팔린다고 하는데 냉동김밥 1위가 풀무원이래. 근데 얘네가 삼다수를 유통한다고 합니다. 제가 아침에 메시지 보냈죠? 아, 투표했죠? 삼다수를 제일 선호하지 않나? 근데 얘네가 이제 풀무원에서 유통한다 할 확률이 높다. 확실한 건 아니에요. 뉴스가 나오고 있는데 풀무원에서 유통할 확률이 높다고 하는데 이런 것 때문에 좀 풀무원에 좀 관심이 가긴 하거든요. 아직 우리 포트 종목 아니고 그냥. 근데 이런 거를 제가 왜 얘기하냐면 제가 종목을 접근할 때 이런 식으로 접근해. 이렇게 보고 뭐 계속 지켜보다가 급할 거 없거든요. 그러니까 주식이 급한 사람은 저. 너무 급하게 막 한 방에 매수하는 사람도 있잖아. 아, 뭐 급해. 뭐 급할 게 뭐가 있어. 그러니까 어쨌든 저도 풀무원을 그냥 지켜보고 있다 그런 얘기를 하고 싶어서 얘기하는 건데, 근데 이 회사가 매출은 좋아. 매출은 좋은데 실적이 좀 잘 안 나오거든요. 어쨌든 그런 부분이 있고, 약간 두부 콩나물 파는 회사 이미지? 풀무원 하면 뭔가 두부 파는 회사 같지 않나? 콩나물? 근데 어쨌든 이 회사가 좀 성장하고 있고, 글쎄 뭐 CJ나 뭐 농심이나 뭐 그런 대기업과 비교하기는 좀 어렵지만, 풀무원도 대기업이라 봐야 되나? 어쨌든 뭐 좀 성장하는 회사라고 보고, 좀 관심이 가고 있고, 삼다수 입찰에 좀 과도한 베팅을 하고, 그럼 매출은 좀 적겠죠. 삼다수가 매출이 좀 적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좀 풀무원이 좀 성장할 수 있는 상황이 오지 않을까? 그런 부분 때문에 그냥 관심이 간다. 그 정도를 말씀드리고, 어쨌든 2025년 이미 돈 많이 벌었잖아. 우리 회원들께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우리가 돈 많이 벌었잖아. 까놓고 돈 못 번 사람은 내 방송 보고 2025년에 돈 못 번 사람은 좀 막말하 좀 꺼져라. 아니, 이렇게 돈 벌 때도 못 벌었으면 내 방송을 나랑 안 맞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돈을 이미 많이 벌었기 때문에 좀 여유 있게 좀 뭔가 작은 흔들림에는 흔들리지 마. 무슨 여러분이 어제 작은 바람에 너무 휘둘리는 사람도 있어. 휘둘리지 마. 그냥 좀 관대하게, 관대하게 어쨌든 대담하게. 별거 아니잖아. 아침에 그것 좀 밀렸다고 그냥 찡찡거리는 그 약간 모질한 거죠. 어쨌든 이미 돈 많이 벌었고, 지난주 목요일부터 사상 최고치를 추가적으로 돌파하고 있고, 오늘도 지금은 계좌가 거의 보합권이에요. 근데 오후장에 급등 나올 수 있어. 우리 포트가 오후장에 좀 올라가는 성향이 있어요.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죠. 오전에는 그러니까 좋은 종목의 특징이 오전에 살짝 밀다가 오후장에 계속 밀어 올리고 밀어 올리고, 이유는 이제 오전에는 호가가 얇죠. 호가가 없으니까 오히려 그럴 때 좀 밀어가지고 공포감을 주고 심약 개미들을 좀 떨구고 오후장에 항상 밀어 올리는 거죠. 오후장에 매물이 좀 많이 쌓여 있으니까. 그런 패턴이 좀 요즘에 우리 포트에 많이 발생하는데, 오늘도 그렇게 될 거라 보고, 알래스카 관련주는 수익권이면 정리하세요. 저도 정리할 거예요. 수익권 도달하면. 시작할게요. 어쨌든 천천히 정리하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방문해 주셔서 거의 전체 공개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미국 증시는 나스닥이 또 신고가 돌파했고요. 다우는 좀 밀렸지만 전반적으로 반도체도 1.6% 상승했고, 미국 증시의 강세는 계속적으로 유지가 되고 있고요. 뉴스 보시면은 S&P 나스닥 최고치다. 빅 이벤트. 빅 이벤트는 맨날 있죠. 빅 이벤트가 이번엔 뭐야?
뭐 어쨌든 빅 이벤트가 있다고 하는데 뭐 금리 인상 뭐 그런 부분이겠죠. 뭐 어쨌든 여러 가지 상황이 있지만 미국 증시는 계속적으로 고가 돌파 중이고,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지만 그 생각을 해야 돼. 언제든지 시장이 갑자기 1%, 2% 정도 밀릴 수 있어요. 근데 그럴 때 뭐라고 했죠? 매수 기회. 그냥 그 정도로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아침에 이렇게 확 밀리죠? 그럼 주식을 좀 사. 그리고 반등 나오면 좀 팔고. 그러니까 저도 아침에 샀잖아. 아니 내가 이런 말을 하고 나도 그렇게 하잖아. 나도 샀잖아. 근데 오후에 또 올라가면 또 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주력, 기본적으로 주력이 되는 물량은 내비두고 일정 부분은 좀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는 거지. 제가 무슨 말하는지 이해 가겠죠? 주식에 그냥 뭐 풀베팅하고 한 방에 다 매수하면 대응할 수가 없잖아. 근데 우리는 계속 그런 것들을 효율적으로 대응하고 있는 겁니다. 이해 가겠죠? 환율은 1391원 다시 올라가네. 많이 올라왔다. 많이 올라왔다. 1400원 돌파 나오나? 이거 이런 게 좀 악재이긴 하거든요. 시장이 이런 상황을 보면 뭐 언제든지 강하게 밀릴 수 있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시장 강하게 밀릴 수 있어요. 그게 무서우면 주식 비중을 줄여. 주식을 좀 전체적으로 좀 줄여. 그러니까 어느 정도 여유 현금을 마련해 놔. 그죠? 근데 저는 뭐 그 정도 하락 버틸 수 있어요. 그러면 그냥 다 베팅해. 그리고 좀 하락 나오면 약간의 레버리지 써도 되고. 그런 식으로 접근해야 돼. 그러니까 네. 그리고 만약에 시장이 밀리면 주식을 사. 그러려면 현금을 좀 갖고 있어도 되고, 아니면은 저는 좀 더 강하게 베팅하고 싶어요. 그럼 현금 그냥 다 쓰고 밀리면 레버리지 좀 쓰고, 만약에 반등 나오면 레버리지 다 정리하고, 그런 식으로. 근데 최악은 뭐야? 지금 풀 레버리지를 한 종목에 몰빵 친 사람도 있을 거야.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제가 말하는 것들을 충분히 우리 회원분들 이해할 거라고 믿겠습니다. 어쨌든 국장이 이제 뜨겁다 이런 이야기 나오고 있고, 대출을 이용해서 주식하는 사람들이 많은 상황이고요. 그리고 알래스카 LNG 프로젝트에 대해서 제가 계속 말씀드렸는데, 솔직히 이 종목을 저는 아주 큰 꿈을 안고 접근했던 종목이 맞아. 그러니까 대박을 칠 수 있다. 이 종목을 제가 처음에 접근할 때 몇몇 분들이 좀 반발을 가졌죠. 이건 좀 아닌 것 같다. 근데 저는 좀 밀어붙였죠. 근데 글쎄 어쨌든 뭐 그 알래스카는 개발이 돼야 되고 여러 가지 면에서 긍정적인 면이 있고, 지금 약간 지구가 뜨거워지고 있는데 글쎄, 알래스카 이런 데도 좀 뭔가 사람들이 뭐 가서 살고 싶다 이런 생각 할 수 있어. 그러니까 저도 약간 그런 말씀 드렸죠. 이렇게 더울 땐 삿포로 가고 싶어. 삿포로 같은데. 삿포로는 지금 뭐 봄 날씨? 가을 날씨겠다. 가을 날씨거든요. 너무 더우니까. 그래서 이건 잡담이고, 어쨌든 알래스카 LNG 그쪽 관련주가 연일 상승 중인데 추가 상승하면 제가 전량 매도 포트 삭제 메시지 보낼 거예요. 큰 꿈을 안고 접근했지만 회사 내부 사정이 좀 별로 마음에 안 들어서 그렇게 대응할 계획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제가 종목을 접근하는 과정을 좀 설명드리는데, 제가 여러분에게 추천할 때 어떤 종목을 하루 이틀 보고 접근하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어떤 종목이 마음에 들면 계속 관찰을 하는 거죠. 지금 풀무원을 제가 아침부터 보고 있거든요. 아침부터 풀무원을 보고 있어. 근데 그럼 이거 우리 포트 추가 안 할 수 있어. 다른 거 좋은 거 많은데 뭐. 그냥 내가 보고 있다는 거지. 근데 풀무원이라는 회사가 냉동김밥을 이제 뭐 해외에 판매하고 있는데 얘가 1위래. 냉동김밥 1위가 풀무원이라고 하고, 뭐 중국 쪽에서 굉장히 잘 팔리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냉동김밥 안 먹을 거 아니야. 뭐 김밥 우리나라에서 너무 흔해 빠져가지고 뭐 편의점 가도 있고 김밥은 뭐 다 있죠. 그죠? 근데 요즘에 김밥이 한 줄에 한 4,000원, 5,000원 하나? 좀 비싸죠. 김밥 천국 1,000원씩 팔았는데 어쨌든 이것도 좀 관심이 가요. 그 김밥 자체가 그 약간 건강식 아니야? 그 안에 야채도 다 있고 뭐 그래서 뭐 햄버거나 치킨 이런 거보단 좀 건강하겠죠. 그래서 요것도 좀 관심이 가요. 풀무원 냉동김밥이 1위 업체이고, 근데 아침에 요 뉴스가 나왔는데 제주 삼다수가 이제 풀무원에서 유통할 확률이 높은 것 같아. 뭐 이런 뉴스 나오고 있고, 실제로 뭐 여러분 풀무원 게시판에 가보면 이런 관련 이거 다 찌라시가 다 돈 건지 실제로 이 회사가 할 확률이 상당히 높은 것 같아요. 이런 부분 때문에 풀무원에 좀 관심을 갖고 있다. 그래서 풀무원 이것저것 제가 찾아보고 있는데 그 매출은 좋아. 매출은 좋은데 영업이익이 안 좋다. 근데 이런 것이 어떻게 보면 회사가 경영을 잘 못한다고 볼 수도 있지만 식품을 좀 잘 만들고 있다라고 해석할 수 있고, 뭐 다양하게 해석할 수 있겠죠. 어쨌든 풀무원 좀 관심 갖고 있고, 이거를 우리 포트 종목에 추가한다는 게 아니라 제가 종목을 접근할 때 이렇게 다양한 측면을 보고 접근한다. 풀무원 추가할 수 있어요. 근데 그냥 아침부터 요걸 계속 보고 있다가 여러분께 그냥 이야기 한번 해봐야 되겠다. 그래서 좀 이야기해봤고, 어쨌든 오늘 시장은 코스피 전체적으로 다 상승 전환 중입니다. 근데 우리 포트가 좀 오늘 약해요. 코스닥은 2차전지가 좀 밀리고 있고, 코스닥은 좀 별로. 근데 코스닥도 상승 전환하겠다. 어쨌든 뭐 시장 분위기는 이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오늘 아침에 시장이 강하게 밀릴 때 전 주식 비중 늘렸어요. 그리고 최근에 좀 매매가 없죠. 약간 우리 포트 종목이 뭔가 상승을 시작하는 종목도 있고 약간 좀 매매가 좀 재미없죠. 수익 실현도 별로 못하고 있고. 근데 뭐 이럴 때처럼 막 1,000만 원 단위 수익 실현을 할 상황이 조만간 올 겁니다. 약간 지금은 좀 뭐 재미가 없다. 뭐 그 정도 말씀드리고. 근데 어쨌든 지금 수급이 좋네. 수급이 지금 외국인이 7천억 정도 주식 강하게 매수하고 있고요. 선물 7천억 정도 매수하고 있고, 선물도 한 2천억 정도 외국인들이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뭐 그런 상황이고, 우리 포트 종목은 이거 종목 얘기할까? 어쨌든 알래스카 관련주 우양 HC가 지금 연일 상승하고 있는데, 뭐 오늘 그냥 상한가 빵 쳤으면 좋겠다. 근데 이게 더 올라갈 것 같아. 지금 거래량이 터지면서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서 설마 여기서 한 번 더 강하게 올라갈 수 있다고 보고, 한 번 더 올라가면 포트 삭제할 거예요. 물론 우리가 매도하고 더 올라갈 수 있지만 그냥 조금만 남겨놓을까. 근데 알래스카 뭐 트럼프가 하고 싶어 하죠. 그래서 이게 되겠지. 한국 정부가 참여한다는 뉴스만 뜨면은 상한가 갈래나. 어쨌든 뭐 요 부분에 대해서 아직은 뭐 포트 삭제는 안 했는데 추가 상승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근데 저는 그냥 본정가에만 나가도 그냥 감사합니다 할 것 같아요. 왜냐면 이거 손절하려고 했거든. 주담이 어쨌든 뭐 그런 부분 말씀드리고, 지금 요 종목 반도체에서 지금 가장 강하게 올라가고 있는 게 이게 삼성이 이제 최근에 테슬라에 반도체 납품을 크게 했죠.
이 관련주를 찾으려면 얘가 가장 세. 지금 뭔지 알죠? 우리 회원들. 지금 한 6% 올라가고 있는 종목 이거 있죠. 삼성이 테슬라의 반도체 대량으로 이제 납품을 하겠죠. 그 관련주가 얘야. 뭔지 알죠? 지금이라도 재미로 한 100만 원 정도 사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리고 보안 관련 쪽 올라가고 있고. 어쨌든 그렇습니다. 종목들이 전체적으로 우리 포트 종목도 올라가는 종목들이 더 많고 나쁘지는 않아요. 근데 우리 포트 주력 종목이 현재 2%, 2.5% 정도 하락 중인데 얘가 약간 오후장에 올라가. 오후장에 지금 매일 올라가고 있는데 오후장에 상승하면 계좌는 바로 강하게 치고 올라갈 겁니다. 그런 상황을 기대해 보고요. 댓글이 좀 몇 개 있는데 생수, 아까 내가 생수 얘기한 생수 브랜드가 사랑이라는 것도 있어? 어쨌든 쭉 읽어봤고요. 별로 특별하게 언급할 부분 없어가지고 방송 여기까지만 하고 밥 먹으러 갈게요. 긴 시간 들어줘서 감사합니다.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오후장에 우리 포트가 항상 강해요. 오후장에 우리 포트 강하게 급등하면서 오늘도 계좌가 사상 최고치를 돌파하기를 기대하면서 방송은 여기까지만 하고 끌게요. 식사 맛있게 하세요.